최근 트럼프 미디어와 크립토닷컴이 트럼프 미디어 그룹 크로노스 전략 주식회사 설립을 위한 합병 계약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왜 크로노스를 선택했을까요? 오늘은 크로노스가 어떻게 성장해왔는지와 어떤 점이 트럼프를 선택하게 만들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크로노스는 2016년 모나코라는 작은 스타트업에서 출발했습니다. 모나코의 초기 목표는 블록체인 기반 결제 직불카드 서비스를 만드는 것이었고, 암호화폐를 충전해서 결제에 사용할 수 있는 카드라는 신선한 아이디어로 당시 시장에서 주목받았습니다. 그리고 모나코는 글로벌 확장과 마케팅을 위해 상징적인 크립토닷컴 도메인을 인수하며 세계적으로 통할 수 있는 이름인 크립토닷컴으로 rebranding을 진행합니다. 이후 모나코는 실제로 사용이 가능한 카드를 출시하였고, 사용자는 모나코의 앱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 지원되는 코인을 충전하여 일반 카드처럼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staking한 모나코의 수량에 따라 결제 금액의 일정 비율 모나코 코인으로 reward를 지급해주는 혜택이 있었기 때문에 많은 코인 투자자들이 해당 카드를 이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부터 주력 토큰도 바뀌었습니다. 초기에는 카드와 reward 중심이었던 모나코 토큰이 메인이었지만 거래소 수수료 할인, 노드 운영, mainnet 개발 참여 등에 쓰일 native 토큰으로 크립토닷컴 체인을 추가로 도입했습니다. 이후 운영 간소화와 생태계 단일화를 위해 토큰 swap을 발표하며 모나코를 크립토닷컴 체인 토큰으로 통합하는 토큰 swap이 이루어졌고 크립토닷컴 체인만 남게 되었습니다. 21년도 말 크립토닷컴은 크로노스 mainnet을 출시하여 새로운 전환점을 맞습니다. 이때부터 크립토닷컴 체인은 단순한 토큰을 넘어 DeFi, NFT, GameFi까지 아우르는 블록체인 native 토큰으로 자리잡게 됩니다. 이후 이름을 현재의 크로노스로 rebranding하며 하나의 독립된 블록체인 생태계로 인식되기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크로노스가 카드 reward 정책을 축소하면서 가장 큰 매력 포인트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staking만 하면 높은 캐시백과 reward를 크로노스 토큰으로 받을 수 있었지만 혜택이 대폭 줄어들자 투자자들의 불만과 함께 크로노스의 가격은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이런 하락의 충격에도 불구하고 크로노스는 생태계 확장에 집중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트럼프 미디어와의 합병 발표가 이어지며 다시 한번 시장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그렇다면 트럼프 미디어는 왜 크로노스를 선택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즉시 사용 가능한 인프라입니다. 크립토닷컴의 카드나 지갑과 연동하면 트루스 소셜 같은 미디어 플랫폼에서 곧바로 reward나 멤버십 모델을 바로 설계할 수 있습니다. 실제 트럼프 미디어의 공식 발표에는 트루스 소셜 앱 내 활동으로 얻는 gem을 크립토닷컴 지갑 인프라를 이용해 크로노스 등으로 전환하는 reward 시스템을 도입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연결성입니다. 크로노스는 EVM 호환과 코스모스 IBC를 동시에 채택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사용 중인 DApp이나 toolchain을 큰 수정 없이 가져올 수 있고 IBC로 코스모스 생태계 체인들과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미국 시장에서의 확장성입니다. 크립토닷컴은 LA의 아레나의 이름을 20년간 사용할 수 있는 계약을 체결했고 UFC 글로벌 파이트 킷 파트너십 등 대중적 마케팅에 적극적이었습니다. 이런 대중적 노출력이 트럼프 미디어 사업과 결합하면 정치 및 상업적 시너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 매력적으로 느껴졌을 것입니다. 크로노스는 결제 스타트업에서 시작해 reward로 성장하고 위기를 겪었지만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확장해온 토큰입니다. 트럼프가 원하는 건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 브랜드와 인프라를 갖추고 대중 노출력도 지닌 블록체인을 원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트럼프의 선택이 크로노스의 재도약일까요?